안녕하세요. 저는 원주금융회계고등학교 금융회계과에 재학 중인 2학년 최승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의 학교 생활을 보여드릴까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짜잔! 저희 기숙사인데요. 저희는 전국 최초 기숙형 금융회계사관학교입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많은 학생들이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기숙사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전산회계나 ERP 그런 자격증 취득하는데 기숙사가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희 기숙사의 또 다른 장점인 하나는 바로 부가시설이 구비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체력 단련을 위한 체력 단련실과 자습 위한 열람실, 휴게실이 구비되어 있어요. 여기는 1기부터 7기까지 금융기관 및 공기업에 취업하신 선배님들께서 계신 공간입니다. 저도 언젠가는 은행 텔러로서 이 자리에 올라갈 수 있겠죠? 저의 꿈은 은행 텔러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은행 텔러, 펀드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어요.
If를 빼야 돼. 조건이 만약에.
어서오세요, 고객님. 여기 앉으세요. 은행 텔러는 은행 창구에서 일을 하는데요. 은행에 업무를 보러 온 고객에게 도움을 주고 상담을 해주고 있어요.
동그라미 친 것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예금과 대출 상담도 하고요. 신용카드 업무 등도 관리하게 됩니다. 오늘도 제 꿈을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쉬는 시간인데 진아 기다리는 중이에요. 시모스크랩 봐주기로 했거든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희는 식사 이후에 거의 모든 전교생들이 모여서 동아리 활동을 하는데요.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원주금융회계고는 직업교육뿐만 아니라 재능과 끼를 키울 수 있는 다양한 방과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저희 학교? 열정적이지 않나요? 이제 전국 상업경진대회 출전반에 갈 거예요. 지금 하는 중이니까 조용히 따라오세요. 저희가 강원도 산업경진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전국대회 출전권을 따냈는데요. 밤낮으로 경남에서 열리는 전국 상업경진대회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전국대회도 파이팅!
비번호 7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원주금융회계고등학교를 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금융회계 분야에서 많은 우수 인재를 배출해낸 원주금융회계고등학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